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뱃살, 그 중에서도 눈에 보이지 않는 시한폭탄, 내장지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바지가 점점 끼고 거울 앞에서 뱃살을 잡아보신 적 있나요? 살 좀 빼야겠다라고 단순히 미용적인 걱정을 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겉으로 보이는 뱃살이 아닙니다. 우리 장기 사이사이에 숨어있는 내장지방, 이것이 바로 건강을 위협하는 진짜 원인입니다. 내장지방은 피부 밑에 자리한 피하지방과는 달리 눈으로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방심하기 쉽지만 이 지방은 각종 염증 물질을 분비합니다. 결과적으로 심혈관 질환, 당뇨병, 대사증후군 같은 심각한 질병을 일으킬 수 있죠. 더 무서운 사실은 이 과정이 천천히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진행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장지방은 보이지 않는 시한폭탄이라고 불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내장지방의 위험 신호를 확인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허리둘레입니다. 일반적으로 남성은 구십 센티미터, 여성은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일 때 내장지방 위험군으로 분류됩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줄자를 꺼내 허리둘레를 측정해 보세요. 생각보다 큰 수치가 나왔다면 지금이 바로 변화를 시작해야 할 시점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허리둘레를 줄이고 내장지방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크게 생활습관, 식습관, 그리고 운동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생활습관입니다. 늦은 밤 야식은 피하세요. 잠들기 전 음식은 대부분 지방으로 쌓이기 쉽습니다. 또 오랜 시간 앉아있는 생활은 내장지방 축적을 가속화합니다. 한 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 간단히 스트레칭하거나 걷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마지막으로 수면이 중요합니다. 성인은 하루 일곱 시간 이상 충분히 자는 것이 내장지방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식습관입니다. 빵, 과자, 탄산음료처럼 단순당이 많은 음식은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 위주의 식사를 하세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는 지아이 지수가 낮은 음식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 물을 충분히 마셔 대사를 원활하게 해주는 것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셋째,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내장지방을 줄이는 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줄넘기 등 땀이 날 정도의 운동을 주 삼 회 이상, 삼십 분 이상 해보세요. 여기에 코어를 강화하는 운동을 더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플랭크, 마운틴 클라이머, 스쿼트 같은 동작이 대표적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길게 하는 것보다 짧게라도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삼 개월 동안 생활 습관을 바꾸고 허리둘레를 오 센티미터 줄인 사례도 있습니다.
특별한 약이나 비싼 기구를 사용한 게 아닙니다. 단지 매일 꾸준히 작은 습관들을 지켜낸 결과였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백 일 동안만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거울 속 모습과 허리둘레 숫자가 달라질 겁니다. 허리둘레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내장지방은 뱃살보다 훨씬 더 위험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관리한다면 앞으로의 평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후 꼭 줄자를 꺼내 본인의 허리둘레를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일의 건강은 오늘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